안녕하세요, 최윤호입니다. 자, 제가 오늘은 제가 아주 특별한 걸 준비했습니다. 뭐냐면요, 바로 여러분들한테 버그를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버그는 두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 버그 먼저 한번 바로 가시죠. 그럼 Let's go! 자, 먼저 첫 번째 버그는 물 위를 걸을 수 있는 버그였습니다. 그럼 두 번째, 두 번째 버그로 같이 가요. 자, 두 번째 버그는 이 단 점프, 더블 점프, 이걸 팔, 물고기 팔백 개로 주고 사야 됩니다. 자, 두 번째 버그는 쉽진 않습니다. 옆으로 가서 이 단 점프 활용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버그입니다. 자, 제가 알려드릴게요. 위로 올라간 다음에 이 단 점프 가면 이렇게 올라가집니다. 자, 그럼 여러분들도 한번 집에서 이렇게 어, 코로나 있으니까 집에서 이렇게 한번 이거 다운로드해서 이렇게 버그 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. 그럼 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그럼 안녕. 꼭 다운받아보세요. 슈퍼팽귄 다운받아서 버그 해보세요. 됐다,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도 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안녕.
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?
코로나를 이겨냅시다.
뭐가 문제야? Say something. 분위기가 겁나 싸해. 요샌 이런 게 유행인가? 왜들 그리.